구출 임무에 실패했다. 지원이 필요해. 착륙 지점으로 후퇴한다.
버텨라 리버스. 가는 중이다. 빨리 지상에 착륙해. 당장!
알겠어. 꽉 잡고 있으라고. 스티치, 쥐새끼들이 왔다. 애들로 확보했고 베르단스크로 가고 있다.
좋아. 노바6 공급 라인에 신경 쓰고 있다고 믿고 있군.
착륙 지점 확인. 적이 많다. 쓸어버려.
라오스, 시간 됐다. 다들 시작해. 죽지 말라고.
캠프는 동쪽에 있다. 우리가 올 걸 알고 있었어.
젠장. 지금 철수하면 애들러가 죽는다고.
그 자식 얼핏 보면 무적인 것 같아도 약점이 있을 거다. 늦기 전에 가자고.
다들 이동.